저희가 서울에서 어, 음식점을 가도 음식을 한, 뭐 다 시켜본 적이 있으세요?
단연코 이 팬츠 하나 있으시면 매일 입으실 거예요. 내 옷장 속의 필수템, 그리고 일명 내 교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는.
정말 제가 재벌이 된 느낌이었습니다. 근데도 단돈 삼만 원? 하루에 그 사람 고용해서 이게 얼마나 좋냐면요. 진정 효과가 내 모공 속까지 쭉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즉각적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여러분, 베트남 여행이 가장 좋은 점은요, 가성비입니다.
음. 어.
가장 싸다는 점인데요.
어.
오늘은 가장 소중한 제 보물 일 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샌디스크 일 테라바이트 유에스비입니다. 이 안에는 제 소중한 모든 순간들이 다 담겨 있는데요.
제 특성상 여기 꼭 다 가봐야, 다 가봐야겠더라고요. 근데 베트남 또 습하잖아요.
좋은 옷은 비싼 옷이 아니라 내가 예뻐 보여야 돼요. 그냥 일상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내 몸매가 예뻐 보이는 거.